저는 은하.
전 예린.
전 소원입니다.
여러분, 오늘은 역사적인 날이에요.
뭔데요?
오늘은 왜냐면 교차로 컴백을 했거든요. 저희가 첫 방송을 했습니다. M 카운트다운이 끝나고 지금 막 엔딩을 올라갔다가 지금 나오는 와중이에요.
기가중. 근데 진짜 팬분도 없으니까 좀 많이 허전했어요.
맞아요. 보고 싶어요, 여러분.
많이 허전했어요.
맞아.
많이.
허전한 정도가 아니어서 너무 슬펐어.
맞아.
저희가 너네 빛 괜찮나?
괜찮아요.
저희가 사전 녹화를 정말 정말 일찍 했잖아요.
맞아요. 저희가 사전 녹화를 늦은 밤.
몇 시에 했지? 맞아. 1시?
네, 1시, 2시?
1시 반.
2시에 했나? 1시에 그거 찍고?
아니지, 12시에 찍고 1시에 그거를 해가지고 그래서 엄청 이른 시간에 이제 밤을 새서 찍었는데 그때 멤버들끼리 진짜 딱 그 얘기 했던 것 같아요. 아, 팬분들이라도 있었으면 정말 너무너무 힘이 났을 텐데
너무
아쉬웠습니다.
진짜 무대 열심히 준비했는데
이게 낫지.
다들 잘 보셨나요? 저희의 첫방?
지금 근데 그런 말이 있어요. 저희 요즘에 콘텐츠 공개되는 게 엄청 많아가지고 너 이거 꺼줘. 이게 낫니?
언니가 근데 빛 많은 게 좋지 않아요? 이게 더 예뻐요.
그래서 콘텐츠가 엄청 많아가지고 뭐부터 봐야 될지 모르셔 하더라고요.
제 얼굴 지금 아직 안 보여서? 근데 저도 그래요. 약간 나온 거 안 본 거 되게 많아 아직.
지금 직캠도 엄청 많이 떴을 거잖아요, 지금.
맞아, 지금.
맞네.
전체 직캠, 개인 직캠 거기다가 저희가 또 찍어놓은 것도 많아가지고.
다 떴을 거잖아. 아직 안 봤어요. 궁금하다.
보기 전에 V앱을 켰죠.
지금은 집 가는 중. 버디들은 어땠어요? 우리 무대 오늘 딱 처음 공개였으니까 저희도 되게 좀 뭐지? 갑자기 카메라 앞에 서니까 좀 낯설었어요. 1, 2, 3번 있는 카메라 앞에 서니까 되게 아 맞다 이런 환경이었지 생각했던 것 같아요.
그치만 언니 카메라를 너무 잘 보던데요?
아니 멤버들 다들 카메라를 잘 찾더라고요.
리허설 때부터 굉장히 완벽하게 다들 카메라를 봐가지고.
리허설 때 보고 아 우리 멤버들 카메라 너무 잘 찾는다고 그 비하인드
네.
맞아.
거기서 말했거든요. 다들 카메라를 너무 잘 찾아요.
맞아.
그리고 카메라 감독님들도 너무 신경 써주셔가지고 계속 더 잘 나올 수 있게 바꾸시고
맞아, 맞아.
맞아, 맞아.
맞아, 맞아.
진짜 신경 많이 써주셨어요.
좀 많은 감동을 받았어요. 역시 어이구 어이구.
그리고 Labyrinth 너무, 아, Labyrinth 너무 멋지지 않아요?
많은 감동.
Labyrinth가 진짜 웅장하고 그리고 무대 보는 맛이 나는 무대인 것 같아.
맞아. 저희가 사실 그 들어가기 전에 저희 무대를 조금 보고 들어갔거든요. 엔딩 들어가기 전에
응,
맞아요.
거의 생방을 봤다고 할 수 있죠. 근데 막 저희 다 어머머머 이러면서 봤어요.
맞아.
저희 무대인데.
맞아, 맞아.
아, 너무 부끄러워.
우리 무대인데 약간 우리 자화자찬 아니야?
맞아. 엄청 막 아, 너 너무 멋진데 막
와, 너, 막 누구 나오면 야 예쁜데.
멋있다.
이러면서 막
와우.
그리고
엄청 그러고 봤어.
오, 표정.
그러니까 약간 우리 멤버들을 너무 이렇게 사랑해.
사랑해.
맞아.
그래가지고 이번에 엔딩 그거 발표할 때 이제 앵콜 할 때 엔딩 무대 할
네.
응, 응, 응.
때 그때 제가 다 같이 이제 서 있었는데 제 엔딩 그 뭐지?
아, 엔딩 언니가 엔딩 요정을 딱 하고 엔딩 장면이 딱 잡히고
어, 어, 맞아. 그 원샷 이게 딱 잡혔는데 거기 모든 가수분들이 계셨는데 애들이 너무 큰 소리 엔딩 여신 임소정 이러는 거야. 그래가지고
제가 이거 뭐냐 이분을 향해 박수를 이렇게.
맞아. 이분 갑자기 얘가 아니야 무슨 소리야 옆에 은하 야
아, 근데 아무도 안 들었어. 아무도 안 들었어. 아무도 박수 안 쳤어.
은하야, 은하야, 너가 야, 어떻게 박수를 치겠어.
다 야 박수 주변에서 다 웃었어 진짜.
그치, 아무도 박수 안 쳤어. 아, 진짜?
<laughs> 내가 얼마나
대박.
수줍구만.
대박, 대박.
머쓱했다고요. 너 기대해라 앞으로.
수줍구만.
인정. 아, 여러분, 저 핸드폰 바꿨어요.
축하드립니다. 눈이 세 개로 늘어났다던데?
네, 이거 요즘 그 색깔, 이름 뭐였지?
눈이 세 개로.
Midnight green. Green입니다, green. Green처럼 안 보이지 않나, 근데?
여기서 보니까 엄청 그렇다.
근데 신비폰이랑 비교를 해보면 확실히 색깔이 다르긴 해요.
약간 카키색, 카키색.
네, 되게 예쁜 것 같아요.
예쁩니다.
전 맥스로 안 샀어요. 맥스가 너무 커가지고.
예쁩니다. 그 큰 핸드폰은 우리 같은 사람한테 별로 안 좋아.
이게 이렇게 잡히잖아요.
저 이거 진짜 많이 떨어뜨리거든요. 이거 맨날 없어지고 자꾸 떨어지고 뭐냐 되게 곤란해요. 큰 핸드폰은 곤란해.
그래서 제가 많이 떨어뜨려서 바꾼 거예요.
아, 이거 자랑해야겠다. 저 핸드폰에 하나 더 들어갔거든요. 보이세요? 사랑해요.
무지.
사랑해요. 여기 사랑해요 보이세요? 이거 거기서 말한 거 우리 거기서 나 말했나? 네이버 나우에서 말했었나?
아니 쇼케이스.
아, 쇼케이스에서 말했구나.
맞아.
이거 우지가 써준 건데 내용은 안 보여드릴 건데요.
나도 가방에 있어 지금.
꺼내기가 힘들어.
저는 책상에 꽂아놨어요.
사랑해요 이렇게 해줘가지고 너무 감동받아서 정말 이 조그만
아! 은하 운 영상 있는데 나.
아,
왜?
그걸 왜 말해?
은하 운 영상인데 안 보고 싶으세요?
안 보고 싶어요. 아, 이게 작은 카드에 진짜 진짜 조그만 글씨로 엄청.
딱 뭔가 갑자기 다들 바쁜 와중에 준비한 우리 엄지의 마음에 너무 감동을 받았어요. 있어?
한번 카메라 돌려요?
여기요, 여기 한번 슬쩍 봐봐요. 보이나?
빛 때문에 안 보인다. 빛이 있어가지고.
아, 너무 웃겨. 아니, 그렇게 대충 보여줄 거면.
아니, 잘 안 보이니까. 자, 이제 좀 보인다. 봐봐. 아, 빛 때문에 잘 안 보여.
아, 거참.
나중에 기회가 되면 올리는 걸로.
안 돼요. 근데 언니가 그때 막 그거 막 이거 영상 올릴 거 하나
나 잘 찍었어, 되게.
귀여워.
있다 이러면서 막 했는데.
너무 귀여운데?
맞아, 맞아. 이건 예고편 정도.
너무 귀엽습니다.
다음 눈물을 올리시죠?
확실히 제가 은하보다 팔이 긴 것 같아요.
<laughs> 네. 아니요? 근데 요새 좀 느껴요. 막 라비린스 이런 거 할 때 다른 사람들 다른 사람들 좀 더 팔이 더 길게 뽑는 거 보면 되게 그 안무 때 부러워요.
봐봐, 너 거기 있지? 내가 더 길게 해볼게.
아직 시간이 끊어지니 길에 서 있어.
아,
아직 믿어지지 이렇게 하는데 특히 제 옆에 소원 언니인데 소원 언니가 키도 크고 팔도 기니까 너무 높이는 거예요.
아,
그래가지고 그때 너무 너무 제 자신이 초라해 보여서 슬픕니다.
그리고 내가 지금 하나 또 말하고 싶은 게 있었는데, 우리
뭐요, 뭐요? 보시겠습니다.
이제 막 녹화하고 하다 보면 되게 많은 사건 사고가 있잖아요.
네.
무대에서 크고 작은 부상도 있고.
네.
근데 어제 내가 이걸 왜 읽거든냐면 지금까지도 난 너무 아픈 건데, 아니 무대를 사전 녹화 어제 교차로 무대하는데
아.
응.
제가 누군지 못 봤어요. 근데 새벽에 사녹할 때 근데 내가 누군가의 머리를 딱 느낌이 머리였어.
아, 새벽에. 응, 응.
내가 누군가의 머리를 내 손톱으로 콕 찍은 거야. 근데 이게 그냥 콕 이게 아니라 진짜 빡 찍었어. 그래가지고 내 손톱이 너무 아픈데
근데 무슨 동작 하다가?
이거.
모르겠어.
언니 그 뭐냐.
내 파트 때?
네.
아, 이때?
이거 할 때, 야, 뭐 이거 말고 우리
아,
따다.
안 된 거여가지고 이렇게 언니가 할 때인데
2절, 2절. 나 그래가지고 너무 세게
초반에 질렸네?
2절 2절.
찔렀는데 이게 약간 내 손이 너무 아픈데 내 그러니까 손톱이 이 정도로 아픈데 이걸 찔린 머리통은 얼마나 아플까라는 생각에 내가
그니까, 완전 다 있는데.
진짜 아팠겠다.
진짜 그 교차로 그 무대 녹화할 때 집중을 끝까지 못했거든요.
음.
미안해서.
아니 미안한 게 보다 그 애가 피가 철철철 흐르고 <laughs> 있을 것 같은 거야. 그래서 나는 끝나자마자 바로 물어봤는데 은하가 너무 해맑게 안 아픈데요?
음.
<laughs>
저예요. 안 아픈데요?
괜찮아요. 안 아픈데요? 이러는 거야.
괜찮은데요?
진짜 딱 세차게 맞기는 했는데
근데 우리가 아프면 아 너무 아파요 이렇게 하잖아. 근데 막 누구야 이러는데 아니 은하 진짜 안 아픈 거죠?
끝나자마자 누구야?
안 아픈데요 하는 거야. 근데 오늘까지도 내 손톱이 진짜 아프다는 이야기. 은하의 머리통은 단단하다.
사실 언니에게 말은 안 했지만 제가 아팠나 봐요. 아팠는지 여러분, 교차로를 보시면 제 머리가 연한 분홍색이었는데 지금 피로 물들어서 이렇게 <laughs> 뜨거운 핑크색이 됐어요, 여러분.
아팠나 봐요.
네, 잘 들었습니다. 누가 들어도 그냥 넘길 만한 소리였고요.
왜요? 진짠데.
너무 이상해.
댓글 볼게요.
댓글 볼게요.
은하 머리통은 단단하다.
돌머리인가 봐요.
댓글 볼게요.
돌머리 가봐요. 아, 너무 아파. 못 보겠어. <laughs> 뒷목이.
아, 또 나의 솜사탕 옷에 대해서 얘기가 많네요. 이건 다른 색이에요. 집에 또 다른 색깔이 있어요.
저도 이거 있어요. 소원 언니도 이거 있어요?
아니, 난 다 줬어.
아, 맞아.
너네.
나한테 있어요.
전 이거 색깔이 3개 있어요. 3개.
저는 회색 있고 솜사탕은 회색만 있다.
솜사탕 너무 귀여워요.
솜사탕. 언니가 솜사탕 먹을래? 이러면서 이거 집어줬는데 진짜 진짜 왜 그러나 싶었어요.
무시했어요. 무시했어요. 무시했어요.
예린 언니는 바보. 아! 어? 또 떠오르는 바보가 한 명 있잖아요. 여러분 제 <laughs> 인스타 스토리 모두 보셨나요? <laughs>
소원이 바보!
소원이 바보!
바세 바세 언니!
소원이 바보!
소원이 바보!
어이가 없어요.
언니 바보가 아니라고 해명하시죠.
해명하세요.
그런데 말입니다. <laughs> 제가 바보가 아니고 말입니다.
맞다고요?
그건 뭔 말입니까?
아, 알겠습니다. <laughs>
그거는 뭔 말입니까?
저는 바보가 아닙니다.
거짓말하지 마세요.
바보가 아닙니다. 저는 요새 가장 핫한 신상템
거짓말하지 마시라요. 신상템?
에어팟 프로를 끼고 있어서 아무것도 안 들렸지 말입니다.
오,
거짓말 말아요.
진짜입니다.
소원이 바보.
아무것도 안 들렸는데 그 안 들리는 틈을 타 이 동지들이 아주 내 무수한 욕을 했다고 들었습니다. 후라이. <laughs> 너네 후라이? 네.
후라이라는 게
약간 거짓말. 거짓말. 그러니까 내가 뒷말까지 하면 조금 세질까봐 안 했는데 후라이 까말아라.
아, 뭔지.
<laughs> 이렇게 하면 돼. 너 후라이 까말아라.
후라이 까먹지 말아라.
후라이 까먹지 말아라.
역시 김치볶음밥에 후라이죠. 네.
맛있겠다.
그래서 지금 밥을 시킬 거야.
진짜로?
내가 안 먹으려고 했는데 너무 피곤해가지고 우리 이틀 거의 밤샜잖아.
나도 밥 먹고 자야겠다.
그래가지고 안 시키려고 했는데 너무 배고플 것 같아.
근데 우리 항상 밤에 먹는 루트가 뭔지 알아? 오늘밖에 이거 먹을 수 없어.
시간이 없어. <laughs> 맞아.
맞아.
오늘밖에 이걸 먹을 수가 없어.
그 얘기 해줄래요?
이러면서.
라면 이야기?
아, 저희 그날 라면 다 먹었지, 우리 세 명.
어, 우리 다 먹었어.
네. <laughs> 저희가 어제는
시간이 없었구나.
11시? 막, 저희가 그 오후에도 스케줄을 하다가 밤에 바로 사녹을 하러 간 거였단 말이에요.
응, 응.
그래가지고 저희가 그 스케줄을 보고, 그리고 앞으로 저희한테 닥쳐올 첫 방의 그 바쁜 스케줄을 보고, 아, 이제 집에서 여유를 즐길 시간이 절대 없겠다.
음, 맞아. 응, 응.
이래가지고 저희가 그 전날에, 그 수요일 전날, 화요일 밤이죠. 그래가지고 오늘밖에 먹을 수 있는 날이 없어 이러면서 다 같이 라면을 끓여 먹은 그런 사연이 있습니다.
웃긴 게 먹은지 몰랐는데 먹었대요, 다음 날에.
아, 그리고 그게 제가 조금 더 뭐지? 뭐 하다가 늦게 들어갔지? 아무튼 조금 더 늦게 들어가.
피팅, 피팅.
아, 피팅을 보고, 제가 조금 더 늦게 들어가는데, 그리고 언니랑 둘이서도 아, 라면 진짜 먹고 싶은데 이러면서 들어가는데, 소원이가 딱 그 진짬뽕을 또 먹고 있는 거야.
어, 너랑 나랑, 너랑 나랑.
먹은 거야.
엘리베이터에서부터 났다는 거야.
그 엘리베이터에서 내리자마자부터 딱 진짬뽕 냄새가 나는 거예요.
어, 네, 네.
그래가지고 그래서 진짬뽕을 맛있게 먹었구나 싶었는데 언니가 또 자기 김치가 지금 자기 집 김치가 너무 맛있게 익었다. 그래가지고 언니가 김치를 나눔해줘서 맛있게 먹었습니다.
네, 여러분 이제 저희 거의 다 도착해서 자, 언니 마지막 인사하세요.
내가 들고 할까?
네,
저희가 집에 다 도착했기 때문에 여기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.
여러분 안녕.
첫 방도 잘 끝냈으니까 우리 남은 방송도 잘 해봐요.
안녕.
고마워, 안녕.
방송 끝나고 방송 한 번씩 더 보기. 그 뭐지?
안녕.
직캠도 보기.
가보기.
맞아요.
빠잉.